저,
보시는 누군가 모를 수도 있잖아요.
아, 아, 그렇죠. 죄송합니다.
저희는 아주 최대한 천천히 한다.
그렇죠. 저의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laughs>
아, 이제 진짜 지겹다. 잘했어.
설명을 해드리자면, 자, 인사 시작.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렇게 사 편이 벌써 되었다는 놀라운 사실. 근데 이게 삼 편까지 찍어보니까 약간 기본적으로 캡컷에서 알려드릴 만한 걸 대부분 알려드렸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마무리로 추가적인 기능이랑 뭐 제가 생각할 때 편집에 쓰기 유용한 기능들과 활용 예시 정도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미리 제목을 써봤는데요. 자동 자막.
음.
자동 자막은 뭐게요?
말하는 게 자동으로 자막이 되는 거죠. 제가 바본 줄 아세요?
그렇죠.
그 정도로 압니다, 저도. 네.
또 오늘도 화가 많으시군요. 모를 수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보시는 누군가 모를 수도 있잖아요.
아, 아, 그렇죠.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자동 자막은 말, 맞습니다.
음, 네네.
말 그대로 내가 말한 거를 자동으로 적어주는 거예요. 제가 테스트로 자동 자막 캡컷 걸 써봤는데 나쁘지 않더라고요.
어, 그럼 저 자동 자막은 자막만 자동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그 우리가 보통 자막 넣을 때 그 서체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것까지도 임의로 다 바꿔주면서 그렇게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아, 그 곧 설명을 할 예정인데요.
어, 예.
그 자동 자막은 네.
아, 그럼 나중에 들을게요. 네.
두 번째는 마스크랑 오버레이입니다.
음.
이게 완전 다른 기능이지만 이걸 같이 쓴 데는 두 개가 자주 같이 쓰이기 때문이에요. 얘는 저번 영상에서도 짧게 설명을 했는데요. 영상 하나 밑에 다른 소스를 같이 틀어주는 거예요. 영상 위에 우리가 텍스트를 씌우는 거, 로고를 넣는 거, 다른 영상을 올리는 거 싹 다 오버레이라고 볼 수 있다.
음.
근데 이, 에, 에, 에.
아, 네. 음.
우리가 저번 편에서 그래서 팀장님 누키 딴 걸 오버레이 해가지고 하늘에서 떨어지게 했잖아요.
음. 네, 맞아요. 끝장나죠, 지금.
아마
감탄스러울 만큼. 어, 네.
아, 아니, 제 생각보다 상당히 자연스럽게 잘 완성을 하셨더라고요.
그렇죠.
그것도 여기 아이카드 어딘가에 나오고 있을 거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오버레이와 마스크는 특정 영상에서 내가 보여주고 싶은 부분만 보이게 하는 거예요.
음.
아니, 하면서 설명을 합시다.
네.
자, 새 프로젝트 우리 똑같이 만들겠죠?
어, 이분 한번 넣어볼까요? 너무 잘라.
팀장, 팀장님 상당히 그 개 선배를 <laughs> 좋아하시기 때문에 넣어보겠습니다.
예. 네.
이게 그 체험 홍보를 위해 찍었던 <laughs> 영상인데요.
음.
여기서 자동 자막을 쓴다고 생각해보면 텍스트에 자동 캡션이 있습니다.
아, 예. 보였어요.
네.
아이고, 친절도 하셔. 예. 네.
<laughs> 자동 캡션을 누르시면 여기 이렇게 설정이 뜨거든요.
네.
그러면 모두 녹음 동영상이라고 뜹니다.
아,
내가 예를 들어서 그 타임라인에 영상을 넣고 영상 밑에 녹음도 놨어요. 그러면은 이 녹음 것만 자동으로 따주세요. 아니면 영상 것만 자동으로 따주세요 라고 설정을 할 수 있겠죠?
음,
근데 우린 동영상을 딸 거니까 동영상을 설정을 하고 템플릿을 물론 여기서 고를 수 있는데 보이, 어, 그쵸.
네, 네. 다 프로네요. 네.
보다시피, 보이다시피 앞에가 다 프로이기 때문에
오늘 한국말이 좀, 아, 예.
<laughs> 무튼 그래서 이걸 그냥 설정하지 않습니다.
네.
일단 설정하지 않아요.
아, 그럼 그냥 원래 있던 번들 같은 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 그쵸. 기본 팩 같은 걸로 되는 거죠.
기본형. 예. 아,
그렇게 하고 여기 이중과 채우기용 단어인식 모두 프로이기 때문에 무료 계정을 쓰고 있는 저희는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기본적인 기능에서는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생성.
음성이 감지되지 않았대요. 음성이 감지되지 않았대요.
똑같이 자, 해보실래요?
사운드.
아닐 텐데요. <laughs>
아, 텍스트, 텍스트. 제가 알죠 하나요? 요즘 그 단어 잘 말 못하는 거. 예.
아, 생각은 텍스트를 했다.
그렇죠. 텍스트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너무 다른데.
아, 저 감독님 좀 방해되는데 약간 좀 방해되는 경향이 있네.
그래서 아까랑 똑같이 성-, 설정하지 않고 생성 누릅니다.
아, 예, 이렇게 하고. 네.
그러면 이렇게 자동으로 자막이 설정이 돼요. 근데 이게 들어보면 생각보다 정확도가 높더라고요.
아, 네. 나쁘지 않습니까? 이게 그 뭐지? 비트까지도 내가 지정할 수 있어?
어, 비트까지, 그러니까 어떤 분위기를 만들지.
어.
보시다시피 생각보다 상당히 정확하, 정확하게 이제 받아쓰기를 해주거든요.
네.
근데 하지만 항상 똑바로 받아쓰기를 해주는 건 아니잖아요.
음,
우리가 수정을 필요할 때가 있으니까 내용 수정부터 해보겠습니다.
음. 아, 이건 근데 밑에 내용 이거 제가 그 브이로그 할 때 자막 제가 직접 넣었잖아요.
네. 네.
그게 그냥 자동으로 붙었을 뿐이지 수정하는 거 그거 똑같이 그냥 수정하면 되는 거네요.
그쵸? 근데 얘가 조금 더 수정하기가 간편하다고 볼 수 있는 게 여기서 그 캡션 편집으로 하면 이렇게 쭉 떠요.
어, 어.
대본처럼.
아, 예.
그러면은 여기 안에 눌러서 뭐 내용을 이제 타이핑 똑같이 쳐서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죠.
음, 음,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모아서 보고 정리도 할 수 있고 각각 따로도 정리를 할 수 있는데 스타일을 한 번에 설정할 수 있다는 게 저는 자동 자막 기능이 편한 기능인 것 같더라고요.
아,
하나를 누르고 스타일을 들어가서 뭐 우리가 글꼴이나 스타일을 바꿀 거잖아요.
네. 아, 네네네.
자동 캡션을 적용.
아, 그럼 이거 안 하면 그 특정한 내가 설정한 그 부분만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주 아주 good good.
음,
그러니까 얘를 설정을 했으니까 내가 설정하는 뭐 글씨, 예를 들어서 바른 해피 하고 뭐 스타일에 뭐 이걸 따, 다른 걸 하나 써- 쓴다고 해봅시다.
음, 네. 네.
그럼 여기 내가 자동 캡션 적용을 하고 체크를 했으니까 전부 다 이렇게 바뀌어요.
네.
어, 그럼 이 기능이 자동 자막 아닐 때 제가 그때 만든 거 그거에도 이렇게 자동 캡션이 돼요?
네. 안 됩니다.
안 돼요?
<laughs> 제가 그때 그 되시는지 미리 질문을 해주셨잖아요.
아, 네, 네,
그래서 되는지 확인해 본다고 막 검색을 해봤는데 걔는 일괄 적용이 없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뭔가 캡컷이 정말 좋고 유용하고 편한 어플이긴 한데 한계가 조금씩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어, 음. 아, 그럼 이렇게 누군가가 막 얘기하는 것들이 영상으로 만들어졌을 때는 그걸 자동 자막 넣어가지고 스타일 알아서 임의로 변경해도 저 자동 캡션만 해놓으면 그 자막 전체가 바뀌는데 제처럼 약간 무성 영화처럼 만들어 놓고 자막을 임의로 달면 그건 안 되는 거네요.
그쵸? <laughs> 그쵸? 근데 만약에 그 무성 영화를 나는 치는 것보다 내가 말한 게 더 쉽다 하시면 음성을 해서, 그렇다면 음성을 녹음을 해서 음성 녹음 파일을 삽입한 뒤에 얘로 자동 자막을 만들면 되겠죠?
예. 아, 알겠다. 예. 음, 아, 네.
이렇게 하고 이거는 안 써도 되니까 우리 그때 배웠죠? 볼륨에서 영 퍼센트 하면 소리 어차피 안 들릴 거고 내가 원하는 자막만 집어넣을 수 있겠죠.
영. 음,
내가 발음이 정확해서 녹음된 환경이 좀 조용하다 하시면 이 자동 캡션 기능을 조금 적극 활용하실 수 있다.
음.
근데 꼭 무조건 확인을 꼭 해보셔라. 검수 필수.
오타 같은 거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이상한 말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자동 캡션 기능을 사용하시면 무조건 <laughs> 똑바로 됐는지 확인을 꼭 하셔야 된다.
음, 음,
그렇게 일 번을 배워봤고요.
네.
제가 봤을 때 또 용이하게 쓸만한 기능이 마스크 및 오버레이가 있습니다.
음, 예.
그러면 우리가 오버레이는 이제 대충 뭔지 알잖아요.
그렇죠. 쌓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마스크의 개념을 대충 설명을 해드리자면 <laughs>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게 아니고? 음,
우리가 여태까지 화면에서 특정 부분을 주목해 주, 주목하게 할 때 쓴 기능이 자막이 있었고 뭐가 있었게요?
네. 특정한 부분만요. 그거, 그 부분 확대하는 것도 있는데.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네.
어, good.
아, 이제 진짜 지겹다, 잘해서.
아!
아, 진짜, 진짜 또 방금 또.
잠깐만, 잠깐만. 아, 너무 아쉽다. 이렇게 찍고 있었어야 되는데 방금 카메라 감독님이 질색을 하셨는데 아, 너무 아쉽네요.
와, 제가 뻔뻔한가요?
네.
네, 예.
<laughs> 어, 아니라고 생각하셨나요?
넘어가시죠. 예. 아, 나 그냥 겸손하다 생각하는데 늘.
아, 그게 역시 그게 제일 의외인데요. 음.
저는 겸손하죠.
겸손의 뜻을 알고.
뭐 이 정도면 겸손한 거지.
<laughs> 음, 뭐 오케이.
네.
우리가 같은 화면 안에서 특정 부분을 주목시키는데 자막을 쓰거나 확대를 넣어줬었죠.
음, 네.
근데 또 마스크 기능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음,
마스크는 특정 부분만 보이게 해요.
예.
우리가 확대 기능을 쓸 때는 여기서 요만큼만, 이만큼이 차게 확대를 한 거잖아요.
음, 그쵸. 예.
근데 마스크는 이만큼의 화면이 그대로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 서 있어요. 근데 여기 뭐 차가 지나갔어. 그래서 여기 번호판이 있는 거죠.
네.
이런 거 우리 또 가려줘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얘 나머지 다 나오는데 얘만 지우는 거예요.
그 특정한 부분 선택해서 빼는 게 마스크예요, 그러면?
어...
아니면 보여주는 게 마스크예요?
둘 다 가능합니다.
어.
그러니까 원에서 이만큼만 지울 수도 있고 얘 빼고 다 살릴 수도 있죠.
아,
그런 기능을 마스크라고 하거든요.
음, 네.
그러면 얘랑 얘를 왜 같이 사용하면 좋냐? 우리가 저번 편에서 사용했던 것도 비슷한 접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왜냐하면 우리가 배경 영상 깔고 팀장님 영상 깔고 여기서도 내가 보여주고 싶은 부분만 보여주는 효과를 적용했잖아요.
네.
크로마키로.
크로마키로. 네.
이거랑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마스크 기능을 활용하시면 모자이크나 블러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걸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음.
영상 두 개를 쓸 거예요. 같은 클립 두 개를. 왜냐면요.
어, 그 요 앞에 제가 했던 것 같이 그렇게요.
어, 약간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같은 클립이 있다 쳐요. 아래 클립은 흐리게 하는 거예요.
전체를.
전체를.
네.
전체를 흐리게 하되 나는 근데 똑같은 화면인데 얘는 흐리게를 적용하지 않고 구멍을 뚫는 거지.
똑같은 화면인데. 네.
블러를 하고 싶은 곳에만. 그러면 이 구멍 뚫린 부분은 검정이 아니라 흐린 배경으로 깔리겠죠?
음.
그러면 내가 선택적으로 지우고 싶은 정보를 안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럼 우리 저 뭐지, 그것이 알고 싶다라든지 그런 거 할 때 인터뷰 딸 때 있잖아요.
네.
그래서 상대방이 이제 초상권 같은 거 보호해준다고 흐리게 하잖아요. 그게 요런 기능이에요.
그때도 비슷한 기능을 씁니다.
어,
얹힐 수 있으면 뭐 스티커 이런 걸로 가려도 되긴 하나 그게 조금 속된 말로 짜쳐 보이니까 <laughs> 좀 예쁘게 모자이크나 블러를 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는 걸 추천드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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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 저 개 선생님을 없애고 싶습니다. 흐리.
해보겠습니다.
<laughs>
어떤 걸 가리셔? <laughs> 어떤 사, 어떤 사람을 가리시겠어요?
그러면 저 개운한 선생님을 일단 없앤 다음에 두 번째로 요 뒤에 공상혁 씨를 없애겠습니다.
네.
<laughs> 저는 나와야죠.
아, 두 번 하시겠다?
예.
오케이, 오케이.
음, 솔직히 이 중에 제일 나은데, 예.
자, 방금 논란의 소지가 있었는데요.
음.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같은 파일 두 개로 쌓아야 되잖아요.
네, 복사.
그러니까 그쵸, 복제를 할 거예요.
음. 네, 한번 해봤는데.
복제. 제가 봤을 때 마스크 뚫린 거를 먼저 눈으로 확인하시는 게 편할 것 같아서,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얘한테 마스크를 할 거예요.
음.
뒤쪽으로 가면 마스크가 보이시죠?
어, 네.
눌러볼게요. 하면은 특정 모양으로 마스크를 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럼 유나 선배의 얼굴을 없앤다고 생각을 한다.
네.
이렇게 일단 크기 조절을.
아, 이거 하는 거구나. 그 뭐지?
네.
인스타 보면 마스크 기능 가르쳐 준다면서 영상 막 하는 거 있거든요. 이렇게 마시면 돼요 하면서 하는데 걔들은 너무 빨리 설명하고 끝내버리니까 어, 뭐 하는 건지 몰랐거든요.
아, 그죠, 그죠. 저희는 아주 최대한 천천히 한다.
그렇죠. 저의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laughs> 근데 우린 여기서 선배 얼굴만 흐려야 되는 거니까 반전 하면 선배 얼굴만 빈칸이 됩니다.
네. 음, 너무 암흑인데요.
근데 너무 암흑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상하니까 우리가 방금 이걸 해볼 거예요.
네. 아, 일단 이렇게 만들어 놓고 오버레이를 한다는 거죠.
그쵸? 그렇죠, 그렇죠. 이 밑에 영상 흐리게를 적용해 둬야겠죠? 그 효과는 어디에 있냐? 편집 효과, 동영상 효과,
네. 네.
에서 검색을 하실 거예요. 흐림, 흐리라고 쳐보실래요? 흐리게? 여러 가지 흐리개가 있는데 우린 정지된 흐리개를 할 거니까 그냥 흐리개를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자, 그러면 이렇게 흐리개를 전체 깔아주고요.
네.
지금 우리가 깔려있는 파일이 마스크를 딴 거, 안 딴 거 두 개잖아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흐리개를 적용해야 하는 건 밑에 영상이지 마스크 딴 영상이 아니니까 우리가 프리미어랑 캡컷이랑 그 영상 파일의 위치 순서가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원래 우리가 프리미어 쓸 때는 제일 위로 간 파일이 제일 위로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겹친 종이의 제일 윗장이 제일 위에 위치가 되거든요. 근데 얘는 그게 반대여서 밑으로 쌓인 게 제일 위에 보여요. 그래서 생각해보면 우리가 자막도 이 파일 밑에 계속 쌓았었거든요. 우리가 캡컷 타임라인 상으로는 흐린 영상 일 번, 구멍 뚫린 마스크 적용 영상을 이 번으로 깔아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얘를 오버레이를 할 겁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두 줄로 나눠지죠.
그렇죠. 음. 네.
그럼 얘가 이렇게 내려갈 거예요.
네.
왜냐면 타이밍이 겹쳐야 되니까 이렇게 똑같이 겹쳐줍니다.
같이 해요. 예. 예.
이렇게 하면 마스크 기능을 활용한 블러, 그러니까 모자이크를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팀장님이 만들고 싶다고 했던 영상 중에 또 활용할 수 있는 게 있겠더라고요. 한 영상에 사람 여러 명 나오게 하기.
그 사람이 근데 다죠.
그쵸? 이런 신기한 영상을 찍을 때도 우리가 화면의 비율을 좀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은데, 세로 형태라고 칩시다. 배경 영상, 사람 하나, 사람 둘, 뭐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한 명은 여기 있고 한 명은 여기 있어요. 물론 둘 다 나지만. 그러면 얘네 둘이가 안 겹치잖아요. 그리고 이게 삼각대가 고정되었다. 이게 필수. 이게 안 되면 이거 찍기 상당히 힘들어집니다.
음.
고정된 화면에서 내가 화면에 왼쪽만 쓴 게 있고 오른쪽만 쓴 게 있어요. 그러면 똑같이 우리가 마스크로 여기는 얘만 보이게 할 거고 여긴 얘만 보이게 하면 한 화면에 두 명이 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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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제가 그냥 여러 명이 보이는 거죠. 그죠?
그쵸?
네.
한 화면에 여러 명이 동시에 보이는 거죠.
음. 음.
고정된 화면에서 사람도 가만히 여기서만 움직이고 여기서만 움직일 수도 있겠지만 사람이 지나다닐 수도 있잖아요.
네. 아, 네.
그렇게 하는 방법은 사람이 뭐 예를 들어 이쪽으로 지나간다. 그러면 내가 지나가는 타이밍에 맞춰서 핀을 하나하나 찍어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지나갈 때는 나만 보이게 하는 거죠. 나한테 이렇게 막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음.
이렇게 한 다음에 나 한번 지나간 거 하나 찍고 두 번째로 내가 다시 지나가는 거죠. 다른 행동을 하면서.
음.
하는데 이 타이밍을 영상을 겹치면 그 사람이 동시에 지나가게 할 수 있잖아요. 사람이 같은 방향으로 지나갔다. 그러면 조금 조금씩 안 겹치는 움직임으로 내가 편집을 잘라줄 수 있잖아요.
아, 아, 그, 어, 그, 혹시 그 앨범 아세요? 비틀즈 예전 앨범 중에 횡단보도 같은 곳을 맨발로 이렇게 지나가는 앨범이 있어요.
아, 그거 알죠, 알죠.
아, 그럼 이런 걸로 그런 거 하면 되겠다.
거기는 다른 사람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네. 어, 이거 같은 사람 옷 여러 벌 입으면 되니까요.
아, 할 수 있죠.
그렇죠. 장난이죠?
아, 그러면 갑자기 말하다가 생각나는데요.
그렇죠.
과제.
와, 아니, 마지막 시간 아니에요.
이- 역시 이번 영상에도 헉!
마지막 시간 무슨 과제야? 종강인데.
무슨 소리세요? 왜냐면
종강인데 무슨 과제입니까,
시험
무슨 소리?
선생님?
칠까요, 시험?
아니요, 과제요.
우리 우리 다음 영상에서 약간 큐 앤 에이가 있기 때문에 그 전 영상으로 이게 마지막인 거잖아요.
네. 네.
그럼 그 큐 앤 에이 영상 앞에 최종 제출하셔야죠. 최종 과제 제출.
아니, 그러니까 뭐를요?
그러니까 제가 방금 생각을 해봤는데요.
네. 그걸 왜 방금 생각하죠? 아, 네.
다른 과제를 내드리려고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얘기를 해드리다가 생각이 났는데 우리가 그 수노 쓰잖아요.
네.
여기서 노래를 하나 만드세요. 그걸로 쇼츠로 뮤비를 하나 만듭시다. 근데 여기서 저 세 기능을 쓰셔야 됩니다.
자동 자막과 마스크 오버레이를요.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어때요? 괜찮을 것 같아요. 횡단보도 <laughs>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겠죠. 횡단보도 뭐 너무 위험하니까 길.
횡단보도 안 위험한데요. 그냥 건너면 되는데.
아, 근데 이게 그쵸, 그쵸.
사진 찍는 사람이 위험할 것 같은데.
아, 네.
도로 중간에 서 있어야 되는데요. 왠지 제가 찍을 것 같은데 저는 위험해도 됩니까?
음.
그래서 어, 수노로 노래 만들어가지고 저 세 가지 기능을 다 쓰는 걸로. 아, 이건 좀 힘들겠네요.
그, 이건 거의 종합, 종합편이긴 하네요. 오, 이건 약간 기획을 좀 해야 되겠다.
조금 힘드실 테니까 이번 숙제는 십 일 드립니다.
예. 아니, 보세요.
<laughs> 팀장님.
<laughs> 참, 내가 어이없네. 이거는 이 주는 주셔야죠, 이 주는.
아니, 십 일이면 거의 이 주죠.
그게 어떻게 그렇게 계산이 돼요?
근데 팀장님 약간 약한 소리 하시는 겁니다. 항상 미리 나한테, 저한테 <laughs> 보여주시거든요. 자, 현아야.
음.
어때? <laughs> 이렇게 하시면 <laughs> 하시면 제가
다시.
그렇죠.
항상 아, 아, 괜찮네요, 괜찮네요.
항상 반려를 당하지. 네. 네.
근데 이렇게 하고 항상 한 번에 리트가 있기 때문에 알아서 조금 빨리 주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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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저희가 다음 편은 아마 캡컷 총망라편, 질문이 있으시면 질문을 하는, 그럼 제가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고요.
음.
아마 그 영상에서는 다른 분들이 또 출연을 해주실 수도 있겠다라는 스포와 함께 이번 영상을 마무리해보고자 합니다. 좋았어! 그러면 다음 캡컷 마무리 편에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